금강펜테리움IT타워 일 층에 넓은 공원이 있습니다. 휴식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일 층에 물류 하역장이 있습니다. 안양 금강펜테리움 지식산업센터 지하 일 층 임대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을 지나 들어가면 좌측으로 엘리베이터가 있고 우측으로 임대 물건이 있습니다. 출입구를 들어가면 좌측으로 회의실이 있습니다. 회의실 내부에 대형 티비가 설치되어 있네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화이트보드가 있습니다. 회의실 지나면 사무실 공간입니다. 우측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고 창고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복층 구조라 복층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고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층으로 층고가 높아서 복층 공사를 해서 공간 활용을 두 배로 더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복층 공간입니다. 복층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 층에 회의실이 있고 사무실 공간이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복층 쪽으로 사무실로 사용하시고 일 층은 창고로 사용해도 좋은 공간입니다. 가로 오 점 삼삼, 층고 오 점 이 미터, 세로 팔 미터. 안녕하세요. 금종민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평촌 스마트베이 주차장 입구 우측으로 스마트베이 공인중개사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